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오르카 대 실비아 뽑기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 이번에 진짜 미친 것 같긴 해요. 이제 어, 뮬란도 그렇고 이제 카엘도 그렇고 이제 픽업 뽑기로 내놔서 머리가 어질어질한 상황 속에서 어, 일반 소환도 두 명을 내놨습니다. 실비아하고 오르카 이렇게 이제 두 명을 내놓다 보니까 머리가 지끈 아플 수밖에 없죠. 어, 아무래도 뭐 일반 소환권이니까 부담이 좀 당연히 뮬란이나 카엘에 비해선 덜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제 두 명이 나왔기 때문에 뭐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일반 소환권도 뭐 아무리 쟁겨놓는다고 해도 이 두 명을 다 뽑을 수 있는 거는 아니라서 고민이 조금 될 수밖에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관련돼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둘의 특징이 좀 명확하게 갈려요. 그래서 이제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좀 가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런 성향을 떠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실비아를 추천드리긴 해요. 그 이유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비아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많이 쓰게 되냐면 결투장하고 무탑에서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실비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사용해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어 얘가 이제 이런 식으로 도발을 걸게 되고 자체적으로 불사 효과를 가지게 돼요. 그래서 어그로 핑퐁을 하는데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어그로 핑퐁 때문에 결투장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뭐 요즘에는 뭐 메인 덱에서는 좀 애매하다 보니까 일반 결투장에서는 좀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상금 결투장 이 팀에서는 여전히 좋은 활약을 보이고, 그리고 무한의 탑에서는 어그로 핑퐁을 해줄 수가 있어서 무탑에서도 되게 유용하게 활용이 돼요. 물론 뭐 이전보다는 좀 활용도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제 무탑이라든지 어 이제 결투장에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사용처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결투장이라든지 무탑을 조금 더 더 쉽게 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실비아를 뽑아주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 오르카는 도대체 어디다 쓰냐? 오르카는 실제적으로 쓸 데가 딱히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 이제 사용처 자체를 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번에 이제 시작하신 분들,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화상기한 이제 콜라보 진행되면서 이제 어, 신규 유저로 진입하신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분들은 좀 괜찮은 딜러들을 찾으실 텐데 괜찮은 딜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이제 신규 유저분들이 사용할 만한 딜러, 또는 이제 뭐 기존 유저분들은 어디에다가 사용을 하냐면은 컨텐츠에 사용이 되게 되는데, 요 이제 어, 혼돈의 유적에서 사용이 됩니다. 혼돈의 유적을 잘 보시게 되면 유, 유적 효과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각인 효과가 매번 바뀌어요. 이번에는 중독인데 이게 뭐 출혈로 바뀔 때도 있고 이게 바뀌거든요. 근데 거기에 맞춰가지고 영웅을 넣어주게 되면은 이 이제 얘가 이제 아무튼 뭐 중독이라든지 출혈이 걸리게 되면은 우리 아군이 더 많은 데미지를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중독 이렇게 각인 효과가 있으면 이 중독을 넣어줄 수 있는 이제 캐릭터를 넣어주시는 게 좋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이제 중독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얘를 넣어놨죠. 샤오. 샤오가 어 이렇게 이제 공격할 때마다 중독을 넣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점수를 더 많이 뽑을 수가 있어요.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제 오르카가 특징이 뭡니까? 오르카 같은 경우에는 출혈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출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출혈 각인으로 바뀔 경우에는 얘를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다만 조금 문제점이 뭐냐면 이미 이와 유사한 캐릭터가 있습니다. 바로 블랙로즈. 기존 유저분들은 이미 블랙로즈를 오성을 찍어서 활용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블랙로즈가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쟤를 쓸 이유는 없는데, 다만 좀 블랙로즈보다 좋은 점은, 그러니까 블랙로즈는 어 이제 뭐 파티에서도 좀 사용이 되죠. 스테이지에서 자아라고 조금 약간 이제 콜라보로 사용을 한다면은 오르카는 그냥 단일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보시게 되면 공속 증가를 가지고 있고, 공속 증가는 이렇게 자가 버프로 들어가, 들어갈 경우에는 아시는 것처럼 이제 뭐 테오의 버프하고 중첩이 되면서 얘가 이제 공속 이제 사십 퍼센트 이상 이제 늘어나게 되면서 더 빨리 공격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딜은 오르카가 더 좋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어 뭐 블랙로즈를 어느 정도 키우셨다고 하더라도 이제 어 이게 블랙로즈 있으신 분들 조금, 저는 육십 렙까지 또 찍어놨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렇긴 한데 블랙로즈를 뭐 제대로 안 키우신 분들 또는 이제 블랙로즈보다 아무튼 이제 데미지는 더 나오기 때문에 성장을 조금 더 더 할 수 있다라고 치면, 저는 이대로 갔을 때 만약에 더 뽑으면은 어 칠 성까지는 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블랙로즈보다는 데미지가 더 나올 수가 있고, 그랬을 경우에는 뭐 이런 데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요 이제 혼돈의 유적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실제적으로 세바스찬을 사용을 하고 있지만 세바스찬 대신에 또 오르카를 써도 되는 거니까, 왜냐면 얘가 되게 좋아요. 이게 천이백오십 퍼센트입니다. 딜 개수가 엄청나요. 그래서 개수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좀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제 실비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탑 그리고 결장에 사용이 되는 거고, 오르카 같은 경우에는 뭐 단위 딜러로 활용을 하던가, 특히나 뭐 이번에 시작한 신규 유저분들이 단위 딜러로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혼돈의 유적에서 더 조금 높은 점수를 뽑아내고 싶으신 분들이 오르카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건 조금 사용처 다른데, 저는 좀 결투장에 조금 더 더 신경을 쓰기 위해서, 그리고 블랙로즈를 어느 정도 키워놨기 때문에 저는 이제 실비아를 뽑은 건데, 어, 아니시라면은 이제 오르카를 뽑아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서 각각의 사용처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본인 성향에 따라서 뽑아주시면 되고, 여유가 되시면은 둘 다 다 뭐 뽑아주시면 되죠. 저 기존에 좀 모아둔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오르카까지 다 뽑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운 좋으면 많이 뽑았을 때 이제 뭐 칠성도 가, 가능할 것 같고, 칠성이면은 확실히 이제 블랙로즈는 뛰어넘는 거긴 하기 때문에 블랙로즈 대신에 좀 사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간에 이런 식으로 이번에 일반 <laughs> 소환권도 두 명이 나와가지고 머리가 좀 지끈 아프실 텐데, 요런 이제, 어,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캐릭터의 이제 사용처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본인 성향에 맞춰서 뽑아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